괜찮아.
피부 벗겨질 거야.
어머머, 지금 다람쥐가 이 철망을 통해서 지나가고 있네.
나도 얼굴이 빨가네. 어머, 나도 타겠다. 아, 날씨가 너무 좋아. Oh my god. 오, 여기 대박이다.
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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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. 어메 시원한가. 우리 강아지가 이렇게. 어메 어메 시원한가. 우리 강아지가 이렇게 해주니까 너무 좋은가.
<laughs> 그럼 왜 자꾸 긴팔을 고집하시는 거죠?
귀찮아요.
그냥 후딱 벗고 그냥 후딱 입으면 되는데 뭐가 귀찮아요?
그게 귀찮아요.
그늘에 핸드폰 충전되는 거 아니야?
뭔 소리?
나의 거 충전하면, 아, 그 선이 없구나.
아,
USB 선이 아니야.
이거 먹고 있네요. 아, 나는 새 너무 싫어.
새가 싫어요.
그러니까 귀여운데.
아, 선생님은 너무 징그럽대.
<laughs> 아까 혼났죠? 난간에 있다가. 아!
이거 뭐 고정이라도.
일반 카메라예요.
맞아요.
아, 힘들다.
부탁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현재 로스트밸리는 코로나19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탐험이 만료될 때까지 마스크는 꼭 코끝까지 올바르게 착용 부탁드릴게요. 네, 좋아요. 다시 한번 더. 하나, 둘, 셋. 출발! 출발해볼게요. 먼저 처음
<laughs>
어땠나요?
재밌어요.
재밌어요.
기다릴 만큼의 보람 있나요?
네.
<laughs>
근데 차로, 아니, 저기 뭐지?
몇 시간 기다렸?
물에 안 들어간 게 조금 아쉽대요.
네, 원래는 들어가는데. 저희 이제 판다 보러 갑시다. 판다.
시간이 딱이에요. 그러니까. 야, 시간이, 이 시간 딱 들어간다고요?
네, 맞아. 갑시다.
이제 판다, 우리.
레서 판다 있어? 네. 한 번만 보여주세요.
이거 핸드폰만 놓고 갖고 있고 이 가방을 나를 줘, 여기다 이렇게. 무슨 말인지 알지? 너 어차피 지금 핸드폰만 필요하잖아.
아주 찰떡입니다. 아주 찰떡이야. 잘 어울리네.
뭔가 안 맞네.
나이는 뭐 샀죠?
아니, 여기다가 넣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은데. 네,
오케이. 그래, 그래야지. 보세요.
네, 봤어요.
마음에 들어요?
네.
귀여워. 나혜씨, 왜 뛰어오셨죠? <laughs> 왜 뛰어오셨어요? 사진 찍어줄게.
임마. 어?
냄새 뭐지?
어, 반짝 가봐.
냄새 안 나.
쿵짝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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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짝짝.
저희는 이제 교회로 갑니다. 여러분 재밌게 놀았고요. 다음에 또 코로나가 얼른 풀려서 어공 전체가 왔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50 아니지만 이제 50 아니다.
이제 우리 모두 인사하고 마칠게요.
사실은.
안녕.